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병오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경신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신일주는 어, 이것이 그 경금과 신금의 조합이죠. 그래서 어, 경금도 금이고 어, 신금도 금입니다. 그래서 이게 물상적으로는 뭐 바위 또는 뭐 쇳덩어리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어, 큰 바위 위에 또 큰 바위가 있는 그런 형상이죠. 그래서 큰 바위가 중첩된 그런 모습을 보여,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신일주는 어, 사람의 성정이 매우 굳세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우 굳센, 어, 굳센 성정을 가지고 있고 의지가 매우 강하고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다. 어, 이렇게 어, 설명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그것을 좀채로 어, 번복하지 않는 그런 형상도 있고 또 추진력이 좋고 초지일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의리라든가 의협심이 매우 강해서 어, 영웅적 기질이 있고 또 약자를 돌보는 면이 있어서 어, 매우 혁명적이고 진보적인 어, 사람들이 어, 경신일주 중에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그 외에도 이제 뭐 무리를 이끄는 어떤 리더십 어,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어, 면을 보입니다. 그 이유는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느냐 하면은 이 경신일주는 이 신금, 어, 이것이 이제 일주 자체가 간여지동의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은 신금 속에 있는 어, 임수가 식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식신이 신금에서 어, 생지에 놓이게 되죠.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임수가 신금을 만나면 신금이, 임수라는 것은 이제 신자진에서 삼합을 하니까 신금이 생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식신성이 매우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약자를 돌본다든가 또 완벽을 추구한다든가 어, 외골수적인 그런 면들을 보이는 그런 면이 어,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지고 있는 어, 경신일주가 어, 드러내는 어떤 어, 성향은 어, 물상적으로 보면은 이제 경신일주는 이 경금이라는 것은 어, 별입니다. 별, 하늘에 있는 별인데 신금은 어, 방향으로 서쪽이죠. 그래서 서쪽 하늘의 별, 어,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양 다음에 있는 것이 수성, 그 다음에 뭐 금성, 어, 지구 이런 식으로 될 때 어, 해가 지자마자 떠 있는 별, 이것이 수성이에요. 그러니까 서쪽 하늘에 있는 별, 어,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수성을 어, 하늘에 있는 어, 우리가 태양계에서 수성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경신일주는 어, 사람들이 매우 적극적이고 활발하고 삶에 있어서 수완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매우 꾸준하고 성실하고 완벽주의나 또는 결백주의적인 성향을 드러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제 극과 극의 형상을 보여서 어, 영웅이 아니면 건달이 된다, 이런 뭐 표현도 할 수가 있고, 또 서쪽 하늘의 별은 해가 지고 난 다음에 어, 수성은 다른 별들이 나타나기 전에 혼자서 빛나고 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어, 삶의 모습이 고독해지기 쉬운 그런 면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여러 가지 어, 우리가 십신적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는데, 특히 신금 속의 임수, 어, 임수가 신금에서 생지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그것에 따른 어, 속성, 어, 이것이 가장 강렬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경신일주를 우리가 물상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면은, 어, 이 경금은 큰 바위를 상징하잖아요. 그런데 큰 바위가 있고 신금은 어, 동물로서 원숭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큰 바위 밑에 있는 어, 원숭이죠. 그래서 에, 원숭이는 나무 위에 있어야만이 가장 자기 재주를 펴기가 좋은데, 큰 바위의 아래에 있는 원숭이니까 바위에 눌린 원숭이, 뭐 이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배우자와의 관계가 대체적으로 불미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아, 다 대체적으로 어, 배우자 관계가 좀 불편한 어, 그런 어, 어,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굉장히 어, 유능한 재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재주를 다 펴지 못하는 그런 면도 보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신일주는 이제 남자가 경신일주라면 대체적으로 그 처를 고생시키기가 쉽고, 어, 여자가 만약에 경신일주라고 하면은 대체적으로 고독한 어, 그런 형상도 보이고, 또 어, 여자 본인이 어떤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는 그런 현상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간여지동도 있지만은 어, 일지에 있는 이 신금은 어, 신살로서 이제 현침살에 해당이 되거든요. 어, 현침살로서의 어떤 속성들, 어, 그런 것들을 어, 피하기가 어렵다, 이렇게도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경신일주가 병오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일단 어, 경신일주 자체는 간여지동이기 때문에 매우 신강한, 어, 일주가 매우 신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 내에 있는 다른 글자를 일단 제외하고 생각하면은 병오년은 어, 이 간여지동으로 편관, 어, 편관 칠살이 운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이 경신일주가 매우 신강하기는 하지만은 편관을 감당하기는 아주 역부족이죠. 그래서 어, 요 자체, 그러니까 어, 병오년의 경신일주는 전반적으로 어, 요거만을 두고 얘기한다면은 그렇게 길한 모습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이제 왜냐하면 편관, 그러니까 정관이 아니라 편관이 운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편관을 감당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불리한 면이 있다. 뭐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만 이제 전체 사주 구조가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습니다. 먼저 천간에 어, 갑목이나 을목이 있다고 하면 이거는 재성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재성이 있는데 병오년에 이 살, 편관 칠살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재생살을 하게 돼요. 이 구조가. 그래서 어, 굉장히 어떤 어, 어, 그러니까 재물적인 면에서 어, 최종적으로 어떤 어, 어, 경제 활동을 했는 데서 그 결과를 유지하기 어렵다든가, 뭐 중간에 돈을 좀 벌었을지라도 또 최종적으로는 어, 어, 그것을 상실하기가 쉬운 그런 어, 해들이 되고, 또 그 돈을 버는 과정이 매우 지난하고 힘든 과정을 거쳐서 어, 획득을 한다든가, 또 획득을 해도 획득이 어, 목표에 다소 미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기가 쉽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사주 내에서 어, 다른 글자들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어, 경신일주가 유월, 그러니까 양력으로 구월생입니다. 구월에 경신일주라면은 어, 병오년이 매우 대길한 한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어, 내가 어, 계획했던 모든 것을 아주 손쉽고 아주 빛나게 어, 마무리를 할 수 있고 쟁취할 수 있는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주 전체 구조를 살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단지 경신일주의 다른 글자를 고려하지 않고 어, 갑을목이 있는 경우라면 좋지 않습니다. 갑을목이 있고 어, 월지가 만약에 유금이라면 대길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사주가 병이나 정이 있다고 하면은 어느 경우나 어, 그렇게 반갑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병이 있을 때 조금 더 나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정이 있으면 이게 이제 관살 혼잡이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어, 불리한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무토나 기토가 있을 수가 있는데, 무토나 기토가 있으면은 어, 일주가 매우 약했을 때 어, 좋은데, 이 경신일주 자체가 상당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서 어, 무기토가 원사주에 있다면 병오년에 칠살을 만났을 때 어, 이 화살을 하는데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썩 좋은 해는 아니지만은 뭐 그렇게 또 흉하다 이렇게 볼 수도 없는 어, 전체 구조를 조금 봐야 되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무기토가 있을 때는 그러니까 보통이다, 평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 번째 있을 수가 있는 것이 이제 경금이나 신금인데, 경금이 있을 때는 뭐 크게 따질 것이 없습니다만은 신금이 있다면은 어, 이 경우는 어, 유월달, 그러니까 양력 구월생만 아니라면은 대체적으로 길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월지가 만약에 어, 유금이 있는 경우라면은, 유금이 있는데 천간에 신금이 있는 경우라면은 이 경우는 어, 어, 좋지가 않습니다. 이때는 이제 폐운이죠. 그래서 양인격이 되는데 유금이 있다는 것은 양인격이죠. 어, 양인격이 양인이 양인 합사를 해버리기 때문에 폐운이 되는 것이라서 그 경우만 빼면은 어, 대체적으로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외에 이제 임수나 계수가 있을 수가 있는데, 임수나 계수가 천간에 있으면은 어, 임수가 있으면은 아주 대길하고요. 계수가 있어도 뭐 임수만큼은 못하지만은 어, 좋은 운이다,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지로는 뭐 이렇게 술토, 월지가 술토라면은 관살이 동해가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천간에 임계수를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월지 술토가 있다면은 이게 어, 관살이 동해서 여러 가지로 불편한 문제가 굉장히 많을 수가 있습니다. 천간에 임계수가 있으면 굉장히 다른 얘기입니다. 대, 대길한 어, 상황에 어, 놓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구조를 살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번째는 이제 이 어, 경신일주가 병오년에 대기를 할 수 있는 것은 원사주가 어, 진토나 자수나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아주 괜찮지요. 이럴 때는 이제 상관격에 상관대살하기 때문에 병오년이 상관대살로 격국이 대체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 매우 좋은 한 해가 될 수가 있겠죠. 또 어, 뭐 진이나 자가 없을지라도 월지가 해수인 경우에도 금수식신 희견살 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주가 충분히 힘이 있는 상태에서 금수식신 희견살을 하기 때문에 음, <coughs> 죄송합니다. 매우 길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오화가 있을 때는 그렇게 어, 좋은 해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주가 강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천간에 임수나 계수가 있는 것이 좋다, 이럴 때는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묘목이 월지가 만약에 묘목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제격의 칠살을 보기 때문에 재생살을 해서 어, 여러모로 불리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거는 지금 일주를 가지고 글자 몇 개를 제가 있는 경우를 가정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어, 다소 불리한 면이 있을 수가 있고 또 다 정확하게 짚어내지 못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어, 비슷한 구조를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은 전문가에게 어, 상담을 정식으로 받아서 판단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어, 병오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경신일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